일본 미에현 고자마을에 가면 반가운 이를 만날 수 있다. 제주 출향 해녀다. 제주시 조천읍 신흥리가 고향인 김미진 씨는 일본에 적을 둔 엄연한 상군아마다. 성인 손바닥보다도 큰 전복을 꽤나 수확했다. 이런 수확을 얻기까지 오랜 연구와 노력이 뒤따랐다. 그 노력은 지금도 진행 중인데 항구 한켠에서 전복씨를 키우고 있다. 아마들의 안정적인 소득 확보를 위해 행정에서 종패 방류 사업을 지원하고 있다. 회수율을 높이기 위한 연구를 미진 씨가 진행 중이다.
원래는 좀 더 여기서 키워가지고 이제 겨울 되면은 이거를 살포하려고 하는데 이거 봄부터 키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처음에는 요만큼은 것들이었었거든요. 제일 처음에. 네, 요만큼은 것들인데 크는 것들은 요렇게 컸네요.
바닷속을 누비는 해녀들은 해양 생태계의 변화를 시시각각 알려주는 귀한 정보원이다. 때문에 행정에서는 아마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펴고 있다. 아마 문화와 제주 해녀 문화는 많이 닮아 있다. 해녀들이 휴식을 취하는 이곳은 일본식 불턱이자 탈의장 야마고야다. 이 마을 야마고야에서는 남자를 많이 볼 수 있는데 카이시, 즉 해남이다.
43年ぐらい前になるけどさ、海女さん練習した時には、その時には海士はいなくて、海女さんだけだいたい60人ぐらいはゴザだけでもおった。それで若い海女さんが、若い女の子が海女さんになりたがらない。だから海女はだんだんだんだんもうその年配の人が上がっていくのと同時に人数が減るわけ。そうやけど反対に今度は若い男の子が海士さんになりたがる。今までさ、この辺の若い男の子は学校降りるとカツオ船へ乗って行ったりさ、マグロ取りに行ったりする大きな船に乗っていきよったんやんか。それでまあだんだんだんだんそういう船がさ少なくなってきて、それで一旦海で仕事した人は陸へ上がっても仕事が務まらへんのやんか。でそういう人たちがやっぱり海で生活してる人たちが海士に男がなってくるわけ。
고자마을에서 전복을 채취할 수 있는 기간은 1년에 6개월뿐이다. 남획을 방지하기 위해서인데 하루 물질 시간도 오전과 오후 각각 1시간씩만 가능하다. 조업 규정이 까다롭지만 이 기간엔 보름 만에 1,000만 원의 소득을 올린다. 고자마을은 미진 씨 덕에 아마의 명맥이 이어지고 있다.
물질보다 더 편한 직업이 어디 있는데. 한 달에 한 열흘만 작업하면 돼. 여기서는 열흘 이상 못하니까 이번 달에는 뭐 벌써 뭐 이틀밖에, 내일 가야 이틀 해가지고 탱글탱글 볼 건데, 물질 이외에 다른 직업 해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할 수가 있을까요?
미진 씨가 한국보다 일본에서의 생활에 만족하는 건 지자체가 함께 아마문화 보존에 노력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일본이 지금과 같은 아마 보존 정책을 펴기까지 많은 제주 출향 해녀들이 이곳에서 쓰라린 나날을 보내야 했다.